야, 몽산포 해수욕장입니다.
<laughs>
복층놀이 공짜 구경. <laughs> 야, 이쁜 복층놀이.
오. 와, 이쁘다.
<laughs> 자, 오늘 요 기운 받아서 열심히 한번 해루질 달려보겠습니다.
와, 이쁘다, 여보. 이쁘지, 여보? 응.
함께 하시죠. Let's go!
Let's go.
갑시다. 자, 안녕하세요.
Let's go.
해루가자입니다.
<laughs>
오늘은 바람 부는 날 몽산포 해수욕장으로 한번 달려왔습니다. 야호! <laughs> 자, 과연 오늘 백합이 나올지 열심히 한번 달려보시죠.
유후.
함께 하시죠. Let's go! Go go!
Let's go.
Let's go!
Go go.
<laughs>
오, 오, 백합.
왜? 오! 야, 첫 판부터 이거 뭐야 이거?
백합이다. 와, 이거 엄청 크다.
첫 판부터 뭡니까 이거?
<gasps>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봐.
<laughs> 야, 공짜 백합이 처음에 틀다 여기는.
와, 대박. 와, 이거 꼭, 와, 사이즈 크다.
<laughs> 와, 멋져 멋져.
와, 대박. 와, 대박.
좋았어. 우리 어복장인데.
오, 눈에 딱 졌어.
오, 사이즈 같은데요?
와, 대박.
야, 오, 느낌 좋아.
느낌이 좋은데? 휴후. <laughs> 이거 좀 백합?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아, 오. 와, 백합.
나왔다 나왔다.
백합.
왜 말을 안 했어?
긴가, 애, 비쪽인 줄 알았어.
<laughs> 미치겠는 줄 알았어?
<laughs> 첫 번째 백합.
첫 번째 백합 하나 주웠고, 캐선 두 번째.
와. 아까는 주운 거고, 오.
오, 역시 몽산포 백합.
오, 나오네. 이거 봐봐. 이거 한번 해볼게.
한번 해봐. 또 딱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고.
에이, 그래도 하나 획득.
백합 무덤이 있다.
백합 무덤이 띠용띠용띠용 나와야 되는데, 백합 무덤이 어디 있냐?
백합이 어디 있는 건가요?
요것은 백합 무덤인가?
어디 있을까요?
살짝 수상한데 이거? 밀린 자국 있어요 여기. 과연 나올, 있다 있다. 오케이, 크다. 오케이.
와, 백합 커?
<laughs> 백합 드디어 한 수 또 했습니다. 야, 크다 크다.
오, 사이즈 괜찮아요, 여보?
사이즈가 봐요. 오, 죽여주죠.
와, 와, 엄청 큰 거겠다.
사이즈 너무 좋아. <laughs> 야, 긴가민가 해서 퍼봤는데 역시나 무덤이었습니다.
와, 대박. 와, 여보 좋겠다. 와, 와, 좋겠다.
유후, 좋았어.
오, <laughs> 여보, 이리 와봐. 이거 백합 아니야? 이거 뭔가,
잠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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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이거 백합이다.
스톱 하라니까.
백합. 백합. 백합이야.
아, 기다려주지.
백합.
여보, <laughs> 흔적을 보여줘야지.
다음에 보여줄게.
아, <laughs> 긴가민가 했어?
너 기가민가 해서. 백합. 백합 맞지?
잘 보는데 아주. 오, 싱싱한 백합. 사이즈 좋아. <laughs> 어디도 보십니까?
여보, 이리 와봐.
흔적, 흔적, 흔적.
여보. 여보.
흔적이 있으면, 오, 백합 드디어 <laughs> 나도 백합 캡습니다.
여보. 백합 했어? 와, 여보 축하해. 여보, 일로 와봐.
야호, 야간 첫 백합.
여보. 동죽이구나.
여기 있다.
어?
저 끝에 보이죠?
어디?
이거 완전 백합, 완전 백합.
오, 이거 완전 백합이다. 오, 이거 백합이야.
자, 조심히 치워주시고 가보세요.
내가 쳐볼게.
과연 비조개냐 백합이냐. 거기 있다.
오, 여기 있잖아.
오, 있어 있어 있어.
오, 오, 쪼꼬미.
딱 애매해서 이거 방생.
방생.
에이, 그럼 방생하자.
예, 방생.
여기 있다. 오, 이거 완벽해, 완벽해, 여보.
백합. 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보이죠? 어디 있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그거 먼저 해봐. 이것도 여보 잘 봤다. 와,
와, 여기도.
완벽한 백합.
얘는 백합이 아닌가?
맞는데? 좀 더 파봐. 나왔네, 나왔네. 뒤에 나왔네.
어디?
동주겠다, 동주.
동죽이었지, 얘는. 백합이 아니었나봐. 어?
거기 봐봐.
어? 아닌데, 골뱅이.
골뱅이였어?
잠깐만, 여러 가지가 나왔다.
이건 확실해요. 뭐 이건 내가 본 건 확실해.
얘는 백합이야, 얘는 백합이야.
내가 본 건 확실하죠?
얘는 확실한 백합.
아, 얘는 무조건 백합이죠, 무조건.
아, 얘는 무조건 백합이야.
딱 쏠려놔야지 이거. 거봐, 거봐. 있잖아, 있잖아. 오, 사이즈 좋다.
오, 엄청 커. 와, 와, 이거 오랜만에 대박이다, 이거.
오케이.
이거 봐봐.
<laughs> 야, 오, 크다, 크다.
<gasps> 보여, 보여, 봐봐.
와, 멋집니다, 멋져.
그치? 와, 이거 커.
최고, 최고.
와, 여보.
<laughs> 오, 짜잔, 짜잔.
짠. 와. <laughs> 와, 올해 본 백합 중에 제일 크다, 얘.
<laughs> 요것이 바로 몽산포 대물백합.
와.
야호.
오, 진짜 크다, 여보.
<laughs> 내가 최고죠, 최고.
와, 대박. 와, 대박이야.
되는 남자, 오늘은 내가.
우리 남편 최고. 우리 남편, 되는 남편.
<laughs> 여기 있다. 와, 이거 완벽하다.
어디? 어?
보이십니까, 이게?
어디?
여기 가운데 딱 보이는 거, 이거.
오! 얘 완벽한 백합이지.
완벽한 백합 무덤이죠, 이거.
이거는 진짜 완벽하지.
완벽한 백합 무덤. 자, 캐보세요.
오, 와, 얘 큰 거 나오겠다. 봐봐.
야, 이게 백합 아니면 사기지, 사기.
오, 소리 들리지, 여보. 오, 사이즈 좋아.
<laughs> 역시 퍼펙트한 흔적.
아, 역시. 사이즈 괜찮다.
최고, 최고. 오, 좋았어요.
오, 좋았어요.
나오기 시작합니다. 유후.
유후. <laughs>
여기 있다, 여보, 여기 있다. 이거 보입니까?
어?
여기 보이십니까, 이게?
백합 있다. 와, 이거 백합이다.
여기 바로 백합 흔적. 자, 캐보세요.
이거 백합이다, 백합. 오, 오, 설렌다.
무조건, 나오지, 나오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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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사이즈 딱 좋아, 이건. 이 정도는 먹을만한 사이즈. 획득.
획득.
좋았어요.
여보, 여기도 있다. 이거 맞다.
맞아, 맞아.
이거.
캐보세요.
이거 봐. 소리 나지?
오, 좋았어.
소리, 이거 크다.
야, 우리 여보.
생각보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생각보다 괜찮다.
오, 좋아. 이 정도면 딱 먹을만한 사이즈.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옆에.
<laughs> 어디, 요거, 요거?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아, 얘 뒤쪽이다.
이거 이쪽이야? 이거 하나만 획득. 야, 이 드넓은 바다의 해변에 여보랑 나랑 둘밖에 없어.
그러니까.
<laughs> 야, 백합만 잘 나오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뭐지? 이야, 골뱅이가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laughs> 달려, 달려. 요거는 살짝 수상한데. 수상하면 백합이지요.
어?
<laughs> 야호, 또 봤습니다.
진짜?
수상하면 파문 나오는구만, 오늘.
와, 나는 거의 지나갔는데 못 봤는데.
<laughs> 수상하면 파문 나오는 남자. 야호.
와.
<laughs>
이거 긴가민가한데 한번 찍을래?
뭐가 있어?
긴가민가한데, 아우, 혼자 사라졌다. 긴가민가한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긴가민가해? 맞는데.
이거.
맞아, 맞아, 맞아. 뽑혀있네.
가, 있다, 거기 있다.
자, 소리.
거기 있다. 있지요, 있지요.
오, 소리 들리지?
우리 여보 드디어 오랜만에 또 백합 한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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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탠다드.
오, 이건 킵 사이즈. 스탠다드 딱 사이즈 먹기 좋은 사이즈.
스탠다드,
획득. <laughs> 좋았어요.
획득. 아, 오늘 백합 보기 어렵다.
간간이 나온다, 간간이.
응.
여기 반대로 가보자, 여기서. 잠깐만. 폭 들어갔는데 완전히. 와, 이건 확률 높다. 백합이다, 백합. 백합 맞아, 백합 맞아.
백합이다. 우와, 이거 봐. 와, 이거 봐.
와, 맞잖아, 이거 봐.
여보, 이거 가까이 찍어봐. 이거 엄청 큰 거야.
오, 사이즈 크다.
대물이야, 이거 봐. 봐, 보여?
와, <laughs> 대물 백합.
와, 이거 봐. 와, 엄청 크지?
오, 축하드립니다.
와, 이거 봐.
뽑아주세요.
<gasps> 와, 대박.
오, 야, 좋다.
대박이다.
야호.
<laughs> 와.
25년 신상 왕백합 또 한 수 획득.
<laughs>
와, 사이즈 죽여줍니다.
어우, 사이즈 너무 좋다, 그죠, 여보?
이런 걸 많이 캐야 되는데, 와, 뭐야.
어. 와, 백합이다.
나왔어?
백합 깼어.
<laughs> 와, 뭐야, 막 캐 나왔어.
백합 깼어, 그냥. 그냥 이제 뭐지?
대박인데?
동쪽 모양? 그 뾰족했어, 뾰족.
이것도 살짝 갈라진 거?
어?
갈라진 거? 있다, 있다, 있다.
거봐, 있잖아.
갈라진 거.
이거 봐. 있지, 그지, 여보?
갈라진 거에서 나왔어. <laughs> 갈라진 거.
거봐. 있어.
동죽인 줄 알았는데 나오네. 야.
봐. 뾰족한 게 있지? 있어.
이건 뭘까요? 흔적이 살짝 있는데. 있다.
있어?
오, 크다, 크다. 커.
진짜? 내가 한번 볼게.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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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와, 어디?
야, 무심코 파본 흔적인데, 와.
어? 와, 이거 백합. <gasps> 와, 와, 이거 봐.
왕백합이죠, 왕백합. 와, 크다.
이거 봐봐.
이거 완전 크다.
이거 엄청 크다.
완전 크다. 오, 좋았어.
와, 야, 이거 장난 아니야, 여보.
왕백합.
<gasps> 와, 와, 여보.
와, <laughs> 내게 제일 크다.
와, 여보가 최고다.
<laughs> 와, 이것이 바로 왕백합.
여보가 1등. 나 2등. 오, 왕백합 최고.
야호, 최고, 최고. 와, 때깔도 죽여줍니다, 아주.
<laughs> 와.
야, 크다, 커.
와, 그 무서워.
최고. 뭐 있습니까?
여보, 이거 맞는 것 같아.
오, 크다. 커, 커, 커.
그지? 이거 맞는 것 같지?
커, 커, 커. 우동 크다.
봤어, 여보, 이거?
봤어, 봤어, 봤어. 와, 이거 대물, 대물.
해볼게.
무조건 대물이다. 무조건 대물, 무조건 대물, 무조건 대물, 무조건 대물.
좀 가까이 좀 대봐, 여보. 이거 봐. 소리 들리지?
와, 좋았어. 무조건 대물이지, 이건.
자, 이거. 소리 들려요?
아, 들립니다, 들립니다.
그냥, 볼게. 이거 봐봐.
야, 오, 크다, 커, 커. 우와.
가까이.
여보, 오늘 기록 갱신해왔는데.
이거 봐봐. 보이지?
<laughs> 보여, 보여, 보여. 조심해.
해볼게.
자, 한번 이렇게, 조심해.
우와.
좀 더 파. 엄청 깊이 박혀있다.
와.
와, 뭐야. 완전 대물이야, 대물, 대물.
와, 얘 장난 아니야. 와, 얘 엄청 크다.
왕백합이다, 왕백. 우와.
와, 이거 봐. 보여?
와, 진짜 크다.
봐봐. <laughs> 엄청 커.
<laughs> 야, 좋았습니다.
와, 장난 아니야. 와, 이거 봐.
와, 진짜 오리지널 왕백합이다.
와, 엄청 크지? 와. 와, 엄청 크지, 여보?
<laughs> 보이십니까? 야, 이 감동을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와. <laughs> 엄청 크지?
야호, 좋았어. 엄청 큽니다. 야호, 좋았어. 통이 그냥 가득가득 차는구나.
<laughs> 와. 드디어 왕백합 했다.
좋았는데, 우리 여보 최고. <laughs>
<laughs> 아, 내가 약간 팠어. 긴가민가 해갖고 먼저 파봤어.
파봤어? 그러시면 아니되옵니다.
근데 백합 같아.
딱딱딱 소리나는 백합이야.
백합? 잠깐, 오, 있잖아.
오, 사이즈.
오, 이거 봐.
오, 점점 또 좋아지고 있습니다. 또.
와, 백합.
야, 맛있는 사이즈.
백합. 오.
좋았습니다.
오.
여보 최고.
괜찮지?
<laughs> 왕큰 맛쪽이다. 와, 얘 크다.
맛조개 커?
땅을 열심히 파고 있는 맛조개. <laughs> 오, 파도 떠밀렸나 보다.
오! 오, 걔는, 오, 사이즈 제법이다.
아, 이거 제법인데, 이거.
와, 이거,
하나 획득해볼까?
획득해봐.
우리 여보 열심히 찾고 있는데. <laughs> 아, 여보, 백합 좀 안 보여?
어?
백합이 어딨어? <laughs> 왕백합 주세요.
<laughs> 왕백합 주세요.
오, 일로 와봐.
어?
이거 살짝 수상한데?
어, 수상한데?
그지? 긴가민가 해.
와, 어.
나오면 대박인데. 가운데 거기. 있다, 있다.
어, 있다, 있다, 있다. 오, 있다.
오케이, 내가 또 하나 봤습니다.
오, 있어. 아, 오, 사이즈, 스탠다드.
오, 다행이다. 아, 사이즈 딱 먹기는 사이즈.
어, 오.
획득. <laughs>
획득? 오, 뭐야?
명주 아니야, 명주?
아, 명주다.
나도 그 명주 나왔어 방금.
어.
여기 또 있다.
어디?
이것도 명주인가 본데 그럼.
이거는 모르겠다.
이건 백합인가?
내가 한번 해볼게. 비켜봐. 여보, 비켜봐. 백합이야, 백합이야.
백합이다. 백합이다 이거.
백합이다.
<laughs> 요호.
유후. 오, 심지어 커. 이거 봐.
뭐야, 심지어 크네?
심지어 커. 이거 봐.
우연히 발견했는데.
와, 이거 봐. 여보, 봐봐.
<laughs> 미쳤습니다. 와, 사이즈.
너무 예쁘지? 오. <laughs> 와, 왕백합.
오, 좋았어. <laughs> 야, 이 정도면 완전 뭐 준 왕백합이지 뭐.
이 정도 왕백합. 오. 아, 좋은 왕백.
<laughs> 백합 있어?
백합 있어. 소리가 틀려.
소리가 들려?
이거 봐. 소리 틀리잖아.
치워, 치워, 중심각 치워, 중심각 치워주세요.
이거 봐.
오, 백합 사이즈 좋다.
소리 좋아. 그니까.
맛있는 사이즈. 오호, 좋았어요.
우후. 오.
<laughs> 차곡차곡 쌓이고 있어요 아주.
오.
아, 좋았어. 과연.
아닐 수도 있고.
오, 맞는데. 맞아, 맞아.
백합인지 비쪽인지 약간 애매한데 한번 해볼게.
동그란데, 동그란데.
제발.
동그란 건 백합 맞지.
어?
사이즈가 과연 어떨까? 거기 있네, 거기 있네.
아닌 것 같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깊이.
아닌 것 같아.
딱 소리 났는데? 있잖아.
와, 와, 맞다, 맞다, 맞다.
있잖아. 이거 봐. 백합 맞잖아.
와.
아, 우리 뭐 끝까지 해야지.
<laughs> 맞다.
<laughs> 자, 백합이 제법 깊이 있네.
아, 요즘에 너무 자신감이 떨어졌어.
추워서 그런가?
획득.
띠용띠용 레이더를 돌려보세요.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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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백합. 이 포착이 안 되고 있다. 띠용, 띠용, 띠용.
오늘 백합 레이더가 현찮아요, 지금 둘 다.
레이더가 고장났나 보다. 백합이 포착이 안 된다.
안테나를 level up 해주세요.
오바. 예.
아, 그 옆에 이거.
얘는 뭐지? 얘는? 여기 백합이다. 얘 백합이야.
그 백합이야?
얘 백합 같아. 아, 작은 백합이다.
이거.
일단 작은 백합이고, 여기 또 있어.
작은 백합이야? 요거. 내가 해볼까? 와, 과연. 두둥. 뭐야.
뒤쪽에.
백합이잖아.
백합이야?
<laughs> 아유, 작아서.
아유, 얘만 획득.
얘만 획득. 그건 놔줘.
얘는 놔줘.
여보, 일로 와봐.
어?
이거 보이죠, 여기.
얘 백합이다. 얘는 완벽한 백합이야.
이거 맞는 것 같아, 그지? 백합 같지?
아, 얘는 무조건 백합이야.
무조건 백합일 것 같아요. 한번 캐봅시다.
무조건 얘 왕백합이다, 여보.
아, 이거 나오면 왕백합인데.
여보, 얘는 왕백합이야.
해봐, 해봐.
확실해.
얘는 흙이 벌써.
과연 딱 소리 나는데 고슬고슬해?
아니, 근데 왜 안 나오지?
깊이 있을 수 있어.
어?
깊이, 있다.
어? 아닌데.
아니야.
있다!
있다, 있다. 거봐.
와, 이거 봐.
깊이 있잖아.
<gasps> 엄청 큰 애 있다.
와.
이거 봐.
아, 엄청 크진 않네.
엄청 큰 애는 아니지만 그래도 백합이에요.
<laughs> 그래도 뭐 스탠다드한 맛있는 사이즈.
<laughs> 이 정도면 쏘쏘?
야, 몽산포에서 왕백합이 나와야 되는데.
아니, 근데, 와, 백합, 무덤 엄청 컸는데.
아, 이거 맛있다. 그러니까 이거 맞는 것 같다.
어? 뭐? 어?
이건 맞는 것 같아.
어떤 거?
이건 확실한 백합이다. 이거 확실한 백합.
와, 이건 진짜, 이거 골뱅이 가능성도 살짝 있어.
설마 골뱅이만 아니면 되는데. 골뱅이만 아니면 백합이. 백합?
와, 백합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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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백합 맞다. 백합 맞잖아요. 내가 맞잖아.
오, 사이즈 좋아.
<laughs> 오호, 좋았어.
<gasps> 오, 사이즈 좋아. 오, 와.
<laughs> 골뱅이만 아니면 확실한 백합이지.
오.
뭐 이런 거는 공짜 백합이지 거의.
<laughs> 와, 몽산포의 유명한 맛조개.
몽산포 쪽에.
이거 사이즈 좋을 것 같아요, 뭐. 이거 봐, 보여?
오, 야, 사이즈 뽑아봐.
뽑아볼게. 오, 짜잔, 짜잔, 아.
짠, 짜자잔, 짜잔. 오, 딱 스탠다드지 뭐.
그거 괜찮은데? <laughs> 여보, 오늘 재밌었지?
<laughs> 방생. 아, 이제 집에 가자. 아유, 힘들었다, 힘들었어.
아, 오늘 그냥 백합 캐는 거 엄청 힘들었다.
자, 나가는 길에 또 한 잘 보면 뭐?
여보! <laughs> 여기 백합 있다!
왜? 어?
백합! 엄청 큰 백합!
뭐가?
이거 백합! 이거 살아있는 거 맞잖아.
오, 뭐야 이거?
이거 맞잖아, 맞잖아.
정신각 치워봐, 정신각 치워봐.
치웠어.
호랑무늬, 와.
이거 맞지?
<laughs> 야, 뭐야 이거.
살아있는 거 맞지? 맞다, 맞다, 맞다. 와! 와!
처음에 들어올 때 주고 나갈 때 주는구나.
와! <laughs> 아, 처음에 들어올 때 하나 주웠잖아.
<laughs> 아, 미치겠다.
와, 이거 무늬 봐. 무늬 너무 예쁘다.
오, 좋았어.
와, 이거 신상 무늬. <gasps> 와, 대박.
신상무늬, 와, 무늬가 처음 보는 무늬인데.
<laughs> 우리 다 끝나고 지금 집에 가는 길인데,
<laughs> 선물, 선물. 가자.
끝나고 가는 길인데, 와, 마지막. <laughs>
담아주세요. 가자.
시작.
자, 오늘의 몽산포 해수욕장 백합 해루질 출발합니다. 야호.
유후.
<laughs> 야, 오랜만에 몽산포 와서 백합 흔적 보기 했는데 그래도 왕백합도 보고 요만큼 엄청 큰 백합, 이거 진짜 크다 이거.
<laughs> 엄청 크다. <laughs> 예, 짱.
<laughs> 오랜만에 왕백합 봤습니다. 야호.
<laughs>
여러분도 안전시간 꼭 지켜서 안전한 해루질 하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안녕.
안녕.